자, 하나, 둘.
낙하. 아닌 것 같아.
저 봐봐. 엄마가 높은 곳에서 해줄게. 줘봐. 우와!
낙하!
봐봐. 자,
과연?
간다. 과연!
와!
잘 떨어지지? 잘했지? 엄마 줘봐. 다시 던져줄게. 그렇게 <laughs> 던지면 구겨지잖아.
깨졌어.
아까 엄마처럼 던져야지. 줘봐.
낙하!
자, 봐봐.
흔들흔들 거려.
흔들흔들하면 천천히 떨어지지? 우준이가, 우준이가 해봐. 자, 자, 펼쳐서.
이렇게?
어, 다리 걸린 거 빼고.
엉. 하나, 둘, 셋.
아이, 잘 던져야지. 그래도 잘했어. 잘했어, 잘했어.
다시.
재밌어?
응.
한 번 더 해봐.
다시. 이렇게.
그렇지. 우!